안녕하세요, 풀꾼입니다. 여러분. 네, 날씨가 좀 많이 덥네요. 오늘은 예, 며칠 전까지만 해도 추워가지고 <laughs> 좀 잠바를 껴입었었는데요. 자, 오늘은 여러분 어, 이렇게 보이는 어, 좀 새싹이 나왔는데요. 예, 이엽우피소라고, 예, 박주가리라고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 예, 그런 풀입니다. 음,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뭐 정확한 약성이 예, 검증이 되지 않아 가지고 예, 유통이나 뭐 이렇게 약초로 이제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대만이나 중국에서는 이제 약재로 지금 활용을 하고 쓰고 있는데, 자, 그럼 어떤 약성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처음 음, 거기서 이제 중국하고 대만 같은 경우에서는 예, 간하고 신장 기능을 예, 활성화 시켜주고 또 뼈에 좋아가지고 예, 골다공증에도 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근육, 근육 이렇게 향상시켜주고 예, 소화 기능도 향상시켜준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이제 머리 쪽이나 이런 쪽에 혈, 어, 혈액이 순환이 잘 되도록 하는 예, 그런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부작용이 있을 건데요. 부작용을 보면 이제 신경쇠약이나 예, 체중 감소, 그리고 이제 장기간 복용 시에는 어, 약간 이제 중독되는 그런 중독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독성이 약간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게 드시게 되더라도 예, 장기간 예, 드시면 예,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어떤 약, 약재건 간에 장기간 이렇게 복용하면 좋은 약재는 예, 없죠. 예, 끼웠다가 드시고 어, 모든 약재들이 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제 하수오하고 어, 이제 이엽우피소하고 좀 헷갈리시는데, 어, 제가 이제 하수오는 옆에 없으니까 간단하게 이제 차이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이엽우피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잎이 좀 길쭉하죠. 어, 근데 이제 하수오 같은 경우에는 잎이 거의 뭐 하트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정확한 하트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엽우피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윤기가 없는데, 음, 하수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에서 딱 보면 이게 반들반들하고 아주 윤기가 흐릅니다. 예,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씨방도 이제 비슷해요. 비슷한데, 어, 이엽우피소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우둘투둘하고 표면이 거친데, 예, 하수, 하수오는 예, 길쭉해가지고 예, 좀 이쁜 그런 형태의 예, 씨방입니다. 자, 여러분, 그럼 오늘 이엽우피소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저 특징 한 가지 더 보시면, 예, 이엽우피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잎을 이렇게 따면 예, 녹말이죠. 하얀 이렇게 진액이 나오는데, 예, 하수오는 이 진액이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한 몇 년 전에 이 이엽우피소 씨방이 어, 이제 이렇게 몸에 좋다고 해서 술을 담가서 한번 먹어보기도 했는데 뭐 이렇게 독성이 있거나 뭐 이렇게 안 좋고 그런 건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엽우피소 여러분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